폴리에스테르, 주름이 잘 생기지 않고 안정성이 있습니다. 세탁 시 쉽게 줄어들지 않습니다. 건조도 쉽게 가능합니다. 실크, 촉감이 매우 좋고 광택이 있어 고급스럽습니다. 직사광선에 약해서 주의해야 합니다. 드레이퍼리, 두꺼운 주름과 함께 늘어나는 커튼입니다. 주름이 잘 생기지 않고 안정성이 있습니다. 레이스, 햇빛을 자연스럽게 가려줍니다. 속지 커튼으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타업 쉐이드, 길게 늘어진 원단을 접어 올리거나 매듭을 말아 올릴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분위기의 연출이 가능합니다. 마, 자연적인 광택과 청량감이 있어 열이나 빛에 강합니다. 세탁이 가능하나 이염이 되기 쉬워 주의해야 합니다.